네, 이 부로 돌아온 철 엠씨 그리고
그리고 박엠씨입니다.
남상백입니다.
<laughs> 네, 저희 첫 외부 게스트.
예, 첫 외부 게스트죠.
예, 첫 외부 게스트께서 저희 구호를 한번 외쳐주실 건데 어떻게 하는지는 아시죠?
네.
한번 큰 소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는 싸, 아, 그, 잠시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맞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삼피엔스.
호! 호!
이번엔 안 쪽팔렸어. 어, 일 부에서 좀 친해지고 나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아주 잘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저희 앞 오늘 이 부 방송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자신감 있게.
예.
저희가 뭘 물어보든 간에 아주 자신감 있게
예. 예.
음, 맞아요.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청문회 비슷한 건가요?
저희가 뭘 물어볼지는 저희도 아직 안 정했기 때문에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아, 저도 뭘 대답할지는 아직 <laughs>
예.
음,
그런 패기를 가지고 임해주시면 됩니다.
준비해서 예. 예.
오케이.
저희 일 부가 어, 굉장히 어, 내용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일 부가 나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 부가 아예 업로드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희가 <laughs> 이 부만, 이 부만 업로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니, 아니, 근데 이건 관계자한테 물어봐야지.
아, 예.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음.
아, 갑자기 대장님이 하지 말라 하시면은.
아, 아니. 근데 원래 이게 여기 녹음이 되면 다 올라가긴 하죠.
예.
네.
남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올라갈 것 같아요, 일부?
아,
올라가야죠.
충분히 올라갈 만한 가치가 있나요?
네.
음.
이때잖아. 그럼 뭐 우리 잘한 거지.
야, 잘했죠.
뭐 쳐야지.
아,
뱀!
뱀!
음.
자, 그래, <laughs> 자, 그래서, 어, 저는 혹시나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잠깐 다시, 어, 자, 아, 소개를 하자 드리자면은, 어, 이분은 남상백 씨입니다.
음. 아. 음. 음. 음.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그게 다예요?
예?
최근에 신검 받으셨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일 급 나왔고 어, 여기 관계자시고 우리 슈퍼상사, 십상사죠.
방, 여기 관계자십니다. 저희 여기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우리, 우리 활동하고 있는 곳, 예, 청청의 관계자시고, 예, 그렇습니다.
아, 뭐가 뭐가 뭐가. 아, 청청. 어. 음.
그래서 저희가 이분을 모시고 이 부를, 이분은 저희가, 어, 질문들을 몇 개 준비해왔습니다.
음. 시작.
이분은 진정한 게스트를 모시고 하는 게스트 위주 방송, 게스트 친화적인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게스트 친화적인 방송이요?
예, 게스트 친화적인. 저희 방송은 언제나 게스트들이 항상 한 건을 팡팡팡 터트려줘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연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음. 맞아, 맞아.
네.
오늘도 어떤 어, 굉장한 시너지를 내주실지 기대하겠습니다. 아까 그 팩이 다 어디 갔어요?
왜 지쳤어 갑자기?
아이, 아이, 그 뭐지?
네.
응.
뭔가 계속 그 관계자 관계자니까 사실 기관장이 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laughs> 스무 살밖에 안 되는데 뇌가 늙는 느낌?
아니, 아닙니다.
기관장이지.
그래서 예, 하겠습니다.
그게 부담을 가지시면 안 돼요. 나는 잘났다 이런 마인드 컨트롤 계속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나는 관계자야.
내가 내가 내다.
예,
내가
약간 요런 느낌.
예,
관계자야.
음.
예, 네,
어? 어디 지금 관계자 눈을 똑바로 쳐다보나 이렇게 이런 자세를 이- 임해주셔야 됩니다.
음, 그치, 그치.
예,
한번 저를 쳐다봐 보세요. 한번.
예.
그런 표정으로 한번 쳐다보세요. 그게 아니라 어디 지금 일하는 사람의 관계자를
예,
음, 그렇게
똑바로
저희 빨리
쳐다보셔야 돼.
쳐다보나?
진행하죠, 저희. <laughs> 빨리 진행.
아니, 쳐다봐야 돼.
한번 한번 쳐다보세요.
못해, 못해, 못해.
이게 아 죄송합니다.
권위주의적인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요, 이게.
이게 야, 저희가 한번 인성을 시험해봤습니다.
너무 착해요.
합격. <laughs> 이게 저희가 이게
아, 미친 새끼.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라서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라 가지고 이게 청취자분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
네,
보이는 라디오였으면 훨씬 더 재밌었겠죠, 지금 상황에. 아무튼간에 어, 저희가 게스트를 위해서 질문들을 몇 개 준비해 왔어요.
음.
네,
자, 맨 처음에 로 드릴 질문 여러 가지를 제가 준비가 왔는데 특히 일 부 때 쌈을 하시고 싶어 하셨잖아요.
음.
네, 네,
브이에스를 저희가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겁니다. 맨 처음에 가장 인기 있고 가장 어, 만국인의 공통 질문. 엄마 vs 아빠.
엄마 vs 아빠?
당신의 선택은?
잠깐만, 잠깐만.
네,
저부터 좀 얘기할게요.
예.
엄마 vs 아빠. 하, 저는 아빠만큼 엄마가 좋습니다.
어.
아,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머리를 못 굴리게끔. <laughs> 무조건 양자택일을 하게끔 어, 이렇게 해야지.
어.
음,
그죠.
어.
무조건 양자택일이거든요.
음.
아빠만큼 엄마가 좋다?
어.
그래요? 그런 거는 저희 대답이 아닙니다.
네,
둘 중에 하나를 정해야 돼요.
확실한 택일.
예.
음.
확실하게 택일이요. 음, 이 엄마하고 아빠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냐도 아니고 <laughs> 엄마 아빠 누가 더 좋냐.
아니요, 저희 질문을 알아서 해석하시면 돼요.
예,
저희는, 저는 사실 엄마 vs 아빠가
그냥 브이에스야.
예.
엄마랑 아빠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를 여쭤본 질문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싸우면 누, 맞다이 까면 누가 이기냐고?
예, 주먹 다지면 누가 이기냐 그런 걸 물어보는 건 아니었어요. 어허, 아, 어, 어떻게 해석하시느냐에
아, 뭐 상관없어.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아, 근데 이게 좀 곤란한 게 이게 주먹 다짐을 하면 당연히 아빠가 이기죠.
따라, 예. 음,
근데 사회적인 부분으로 따지면 엄마가 이기는데 참 애매해지네요.
그럼 그냥 러브로 가죠.
예.
음.
엄마가 아빠를 더 좋아하십니까? 아빠가 엄마를 더 좋아하십니까?
아니. 아니.
<laughs> 그거는 음, 그거는 어
아니. 엄마가 좋냐고 아빠가 좋냐고.
아니, 예.
음.
<laughs> 죄송합니다.
이상한 걸 물어봐.
어떤 거에 먼저 대답을 할까요?
아이.
엄마가 아빠를 더 좋아하실까요? 아빠가 엄마를 더 좋아하실까요? 대답할까요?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를 대답할까요?
전자 후자 둘 다 가시죠.
<laughs> 전자는
다 대답해 주세요.
음.
아무래도 이게 그 아빠가 엄마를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음.
음.
핀트가 안 맞아요, 자꾸. 엄마는 아빠가 술에 취해서 늦게 들어온 걸 싫어하는데 <laughs> 술에 취해서 늦게 들어가가지고 엄마한테 애교를 부리면 좋아한다고 생각, 생각을
음. 아.
아, 부부 사이가 좋으시네.
살짝 하시는 것 같아요.
사이가 좋으시네.
그래가지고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 엄마는 정말 싫어하거든요.
음.
<laughs> 정말 정말 싫어해요 그런 거. 근데 좀 네,
속으로는 좋아하실 수도 있으세요.
다 속으로 좋아해요.
아, 그런 걸 한데
속으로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예, 그럼.
음.
근데 저희가 이렇게 민감한 질문을 드려도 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완전히 대답 안 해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민감한 막 이렇게 가정사 이렇게 굳이 하시, 하지, 아, 그러니까 하시기 싫으시면은 그런 거는 대답을 안 해주셔도 되고요.
아, 설마 엄마 아빠 들으시겠어요 이걸? 예. 예.
진짜요?
이제, 음?
대답 안 해도 되나요?
아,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런 측면은 대답 안 해도 된다. 굳이 이렇게 어, 저희의, 저희 방송의 웃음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개, 가정사를 굳이 이렇게 털어주실 필요는 없어요.
아, 예.
아, 쓰, 아니, 아니, 쓰, <laughs> 아니, 걔, 걔는 베일에 가려져 있잖아.
권 엠씨가 뭐가 돼? 어. 아, 하긴 하긴 하긴.
그나마.
어.
그 다음에 본인이 원해서 한 거예요. 저희가 하지 말라는데.
음, 맞아 맞아. 하고 싶으면 해요.
아,
어.
다 벗고 갔어요.
예.
팬티까지. 헐벗고 갔어요. 근데, 아, 그러니까 하기 싫으시면은 굳이 이렇게, 이렇게 민감한 대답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저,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저도 당황을 해서 하, 만약에 걱정이 되신다 그러면 대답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예. 아, 예.
다르게 대답해 주셔도 되니까 어, 자유롭게 이렇게 대답을 해주세요.
예.
편한 만큼.
예.
그래서 아무튼간에 아버지께서 어머니께 이제 애교를 부리신다.
음,
네.
음.
아, 저 좋은 것 같아요. 저 이건 진짜 이제 가정집에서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
좋죠. 음,
네.
그 아주 좋은 부분 같고.
음.
그래서 둘 중에 누가 더 좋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이게 어쩔 수 없이 엄마인 것 같습니다.
음,
왜 어쩔 수 없지? 음.
왜냐하면 그 물리적으로 있던 시간이 아빠하고 엄마하고 차이가 워낙 많이
아, 함께했던 시간.
아.
나서.
그죠. 왜
아.
예.
가정이 보통 가정이 엄마랑 더 아이들이 많이 붙어있죠. 왜 웃어요?
아니, 난 물리적이라길래?
예.
<laughs> 너 지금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알죠?
아니? 나 모르는데?
나는 그 태아를 생각했어요.
아,
아,
아, 그런 물리적인, 어,
아 십 개월.
어, 최소 십 개월 차이 날, 날 수밖에 없네.
아,
어,
어, 최소 십 개월 차이가 날 수밖에
아빠,
어, 그런 거
없구나.
아빠는 그럼 십 개월 지고 들어가시는 건.
생각했어요.
예, 지고 들어가시기 때문에 더 분발을 하셔서 십 개월 동안 아이랑 더 같이 계셔야죠.
아, 네.
밸런스를 맞추고 싶다 하시면.
생각지도 못한 생물학적인 이런 고찰이.
어, 대단한데?
아, 물리적이라길래.
예, 당황했는데.
아, 물리적 맞잖아요, 그것도.
그렇지, 물리적이잖아요.
어, 물리적이지.
어.
예.
<laughs>
역시 진짜
아,
아니, 자, 잠깐만.
탁월하시네요.
왜?
아버지는, 아버지는 더 오래전부터, 더 오래
박임 씨 탁월.
뭐라고, 뭐라고?
갖고 계시잖아요.
아, 나가잖아, 이게.
잠깐만.
예?
자꾸 요도에서 나가요, 근데.
에? 아.
배출이 돼요, 요도로. 자연스럽게. 아, 이건 뭐 나쁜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어, 생각해, 아니, 생각해보니까 아버지랑 더 오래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음.
그러네, 제가 아빠 뱃속에 있었을 때가 더 오래전이니까.
아, 그게 십 개월은 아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십 개월은 안 되겠다.
아버지한테 물어보세요.
십 개월은 아니겠네, 생각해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구나. 어쩔 수 없는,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인간이라면 어쩔 수 없는 어머니의 승리네요.
그죠. 이게 생물학적으로
예,
음.
어쩔 수가 없으니.
생물학적인 어머니의 승리.
예.
축하드려요.
다음 질문은 또 뭐, <laughs> 다음 질문 또 뭐가 있나요?
축하해 주실 건가요? 축하해 주실 것까지 없는데요.
다음 질문 또 뭐가 있어?
다음 질문.
음.
어, 어, 아무거나 해보죠.
뭐, 뭐가 있었지?
아, 소녀시대 대 원더걸스.
<laughs> 오.
소녀시대 대 원더걸스요?
음.
전 원더걸스요.
어. 아, 그러니까 지금이 이천팔 년, 이천칠 년도입니다, 지금.
오, 왜요, 왜요?
예, 그러니까 전 원더걸스요.
어.
어, 왜 원더걸스지?
네. 왜냐면 소녀시대는 이름을 외우기가 싫어요.
아,
그렇게 많은 사람을 외울 수가 없어요.
아, 너무 많아서.
와.
아.
원더걸스는 네 명인가요? 그 당시에 네 명이었나요?
다섯 명 아니었나?
저, 잘 모르겠어요.
한 명 결혼해서 나가고.
여섯, 다섯 명?
그러니까 한 다섯 명 정도만 외우면 되는데 소녀시대는 아홉 명을 외워야 되잖아요.
다섯 명. 음.
굉장히 그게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비슷한 인기면은 <laughs>
비효율적이라고?
아, 되게, 되게
좀 적은 숫자를
이분도 참,
자기중심적인 분이네.
이분도 <laughs> 보통 분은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외우기 싫으니까 너넨 싫어.
보통 분은 아니에요. 어, 뭐 이렇게 많아?
그렇잖아.
이런, 이래가지고.
음.
이름 외우기 싫어가지고 딱 싫어하죠.
네, 그런 거죠.
어, 그렇습니다.
이게 딱히 막 소녀시대가 더 싫고 막 원더걸스가 더 좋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숫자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이분도 보통 분은 아니에요.
어, 동문 아니에요 지금. 잠깐만.
<laughs> 이상한 답을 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
그러면은 볼빨간 사춘기를 제일 좋아하겠네 지금은.
아, 다, 아니, 아이유죠.
아, 한 명이니까.
혼, 네, 한 명.
아이유죠. 아이유.
아이유를 제일 좋아하시는 아이유 씨를.
아이유죠. 네.
어.
아이유죠. <laughs> 무조건 솔로죠.
아, 그러면 이름도 짧은 거 좋아하시나요?
아이유 그럼 붐 좋아해야 되는데.
응? 아, 벤, 이런.
아,
벤, 어,
솔로 가수 벤, 한 글자.
벤, 벤. 음.
벤.
아, 좋죠.
그렇죠.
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굉장히 설득력 있네요.
벤 어떻게 생각하세요?
벤을 오늘부터 한번 파봐야겠어요. 한번.
어.
네.
벤 vs 아이유.
벤, 벤이죠.
예?
이름 때문에?
<laughs> 이름 때문에 누군지도 모른다면서
<laughs> 글자 때문에?
짧잖아요.
방금
어우, 깜짝
네.
누군지도 모른다면서 역시 이렇게, 이렇게 자기 주관 있으신 분이에요.
놀랐네. 음. 맞아요.
확실하게.
벤 vs 배너.
벤 vs 배너요?
어.
신앙심 때문에 배너.
신형은 있어요.
<laughs> 그건 신앙심 때문에.
숫자보다는 신앙심이다.
아, 어, 확실한 자기
음.
어쩔 수 없네요. 신앙심 때문에 벤허.
주관이 있으고.
리메이크판 벤허도 보고 왔어서. <laughs>
자, 자 그러면은 또 이제 여쭤볼 거.
예.
음.
방금은 아이돌을 물어봤으니까 음식 한번 가볼까요?
음. 오케이.
맥도날드 vs 롯데리아.
아, 이거 어렵다.
맥도날드.
어렵다고?
어? 맥도날드요?
난 무조건 맥도날드인데.
왜냐하면 어제 롯데리아에 가서 유로, 유러피안 스모크 버거인가를 먹었는데
어. 음.
네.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유러피안 뭐라고?
로, European smoky 버거?
스모크 버거?
뭐 이름이 뭐야?
무슨 육, 유러피안 스모크 버거인지 뭐 스모크
유로피안의 뭐?
유럽, 유럽의 훈제 버거.
유럽 <laughs> 육천육백 원을 주고 먹었는데 아니요.
유럽, 유럽 맛이었나요? 유럽 맛이었어요?
그러면?
무슨 맛이에요?
유럽 맛이기는 살짝 그, 그 뭐죠? 그 십팔 세기, 아니 십칠 세기, 십팔 세기 그 레미제라블 찍던 그 유럽 있잖아요.
음. 음.
그 맛이었어.
저는 모르겠는데 가보셨어요?
<laughs> 굉장히 그 아니, 아니 그
<laughs> 가보셨나 보다. <laughs> 레미제,
아, 일단 들어보자고, 일단
굉장히, 굉장히,
예.
들어보자고.
그 굉장히 불쌍하고 비참한 맛이었어요.
음,
이걸 왜, <laughs> 예,
아, 진짜 레미제라블이었네.
음, 아, 레미제라블.
이걸 왜 육천육백 원을 주고 내가 먹어야 하지?
육천육백 원이었어요?
네.
이야, 비싸네.
아, 어제 알고 있었네.
예.
육천육백 원이 그게 저거였네. 복선이었네. 오늘 육 화잖아.
와우.
이야,
아,
<laughs> 말도 안
박수.
또 육이 두 개야. 우리 지금 이 부잖아.
아니, 심지어 레미제라블은 여섯 권입니다. 총 여섯 권.
어, 정말요?
예.
근본 없긴 한데 어쨌든 계속 하시죠. 그래서 저는 맥도날드는 예전부터 자주 갔는데 롯데리아는 어렸을 때 받았던 물총 장난감 빼고는 높게 쳐준 게 하나도 없어요.
음.
뭐, 뭐라고요?
어렸을 때 그 살짝 롯데리아에는 뭐라 그랬죠 그걸? 맥도, 맥도날드 해피밀이라 그러는데 막 네, 예, 그래서 하면 장난감 주잖아요.
기념품. 아, 아, 어린이 세트?
거기서 그 물총을 준 적이 있었어요.
왜, 왜, 왜?
아니, 그냥, 그냥, 그냥.
그건 굉장히 좋았는데 굉장히 그건 진짜 굉장히 좋았거든요.
<laughs>
예.
동그란 물총이었는데 여기서 막 이렇게 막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터져, 터졌어? 박엠씨 지금 터졌습니다. 왜 터졌어?
이렇게 하면 그 주사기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막 하면은 그 여기 프로펠러가 위에 돌아가면서 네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그 방향으로 다 물이 나왔어요.
예, 주사기. 물총이 좋았다, 물총이. 예. 물총이 좋았다고요?
예, 물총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 거 이제 신박했어요.
어.
근데 그것 말고는 사실
그러니까 기념품 빼고는 별로다.
네.
음.
맛은.
네. 아 그리고 어제 그 충격이 너무 심해서
음. 아, 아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 뭐였지?
뭐. 나 하나 좀 물어볼게요.
예.
쉑쉑 vs 버거킹.
쉑쉑이 뭔데? 쉑쉑버거.
음.
씩씩버거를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본 소시민이기 때문에 좀 버거킹인 것 같습니다.
음.
네.
합리적이네요, 참.
네, <laughs> 못 먹어봤.
아, 근데 그렇, 그렇죠. 안 먹어봤으면은. 아,
할 말 없죠.
그리고 사실 그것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예.
쉑쉑은 먹으려면 줄 서서 기다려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요즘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음, 요즘은 거품 빠져서.
아, 되게 유명한 데, 유명한 데인가 봐요.
근데 버거킹은 예전부터 줄을 안 서도 되는 걸요.
<laughs>
<laughs> 그치, 그치.
네,
아, 이게 쉑쉑이 최근에 생겼었거든.
네 맞아요.
예, 브랜드를, 브랜드 공격하시면.
작년인가요? <laughs> 재작년인가요?
아니지, 아니지. 생기고 나서 사람들 줄 서서 먹었는데, 이제는 거품이 좀 빠졌다기보다는 여러 지점이 생기면서
음.
음흠.
분산됐다. 그러면서 거품이 빠졌다고.
음, 혹시 버거킹이
<laughs>
결론은 거품이 빠졌다.
두려우신가요?
음.
쉑쉑은 카푸치노였다. 쉑푸치노.
아니, 아니, 아니. 창렬.
<laughs> 얼만데요, 쉑쉑버거가?
비싸요. 한 만 원
네, 쉑쉑버거는 비싸죠.
음, <gasps>
넘어갈걸?
네,
만 원.
음, 세트가.
이야, 버거킹보다 비싼데?
네, 그러니까요.
버거킹이 제가 많이는 안 가봤지만은, 버거킹도 일반적인 어, 햄버거 가게보다는 좀 비싼 편이잖아요. 맛있고 비싼?
게다가 예, 또 최근에는 와퍼 할인 행사 해가지고 와퍼 삼천구백 원이면 먹을 수 있는데
음,
언제, 언제?
최- 요즘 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네.
이따 하나 사야겠다.
녹음 적고 때려, 때려치고 걸어 갈까요? <laughs>
야외 가서 야외 녹음도 할 수 있어요. 제 친구 같은 경우는 한번 야외 녹음을 했었어요.
네.
핸드폰 가지고 음질은 실내 녹음이요.
야외 녹음 vs 실내 녹음. 음,
야외 녹음은 이게 우리가 뭐 하는 건가 싶어요. 그 친구네 집에서는 막 개 들어오고 개 치우고.
강아지 vs 고양이.
저는 전 고양이요.
어, 고양이를 더 좋아해.
고양이.
애묘가 하시네. 고양이의 어떤 점이, 아, <laughs> 고양이의 어떤, 어떤 점이 더 좋으신가요?
키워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둘 다 키워본 적은 없어요. 고양이 어떤 점이가 아니라 그냥 생긴 게 고양이가 더 마음에 들어요.
아, 캣맘충.
어, 아?
무슨 캣맘충이라니. 무슨
아, <clears throat> 자중하겠습니다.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큰일, 큰일 나십니다.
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유롭게 하세요, 자유롭게.
너랑 상관없으니까. <laughs> 하긴 뭐 맞는 말이지.
예, 저랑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어.
아, 물론
여러분, 이 모든 의견은 일단은 청청과 관계없고, 그리고 저와 관계없고,
어, 협동 청청과 전혀 무관하고 저와도 관계없어요.
또 저와도 관계없고.
예, 관계자랑도 관계가 없습니다. <laughs>
누가 책임져요 그러면?
어? 우리 대장님.
<laughs> 청청 청청 뭐 페이퍼야?
<laughs> 아니, 책임은 아무도 안 져요. 책임은 아무도 안 집니다. <laughs> 책임은 그거 말한 사람이 지는 거예요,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꿈의 회사 아닌가요, 그럼?
응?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회사.
아닙니다. 한 명은 책임지게 되죠.
꿈의 회사.
한 명이 말을 했으니까.
아, 예.
그 말한 사람이 혼자 책임지는 거예요.
아, 너무 아메리카 마인드다. 괜찮아. 선진국형 마인드.
그죠?
음.
우리 또 대, 아, 아니면 아, 대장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뭐라고 뭐라고? 삼성 대 애플.
삼성 대 애플이요.
음.
전 애플이요.
음.
근데 참고로 애플 제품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어, 왜, 왜?
아, 뭐야 자꾸 아, 고양이 한 번도 키워본 적 없다면서 고...
<laughs> 아니, 아니 이게 편집하면서 맥을 <laughs> 처음 써봤고요, 일단.
근데, 근데 왜 애플이에요? 아, 아.
어,
아니, 삼성은 그 좀, 어, 이 사회적인 문제가 좀 많이 그래서 제가 뭐야 백혈병 그 문제 다룬 영화도 동생같이 보러 갔었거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삼성을 심정적으로 좋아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예. 아, 그러시구나. 약간 사회 문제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네.
그러니까 깨시민이신 거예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회주의 아니 아니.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깨시민이라니.
말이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 숫자하고 연관해 주면 이 삼성은 세 개인데 애플은 하나거든요.
음.
예?
<laughs> 그러니까 사과는 하나잖아요, 하나에.
뭐라고요?
애플스가 아니죠.
와,
우와, 애플스가 아닌데
이 정도면 편집증 아닙니까?
아. 와.
삼성은 별이 세 개예요.
삼성 별이 세 개다.
네.
아.
별이 세 개.
예.
애플은 사과가 한 개.
네, 예.
이야, 그 이분이 뚝심이 있으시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금을 세 덩이를 받으시겠어요? 한 덩이를 받으시겠어요? 여기 어,
큰 거 한 덩이로 받겠습니다. 큰 걸로 한 덩이.
어.
현명하네.
무게 나가는 걸로.
탈무드 좋아하세요?
탈무드요?
예.
조금 읽어봤어요. 조금.
탈무드 vs 논어.
삼국지.
아, 논어, 논어.
어, 논어.
음.
노, 논어요.
논어 읽어보셨어요?
예.
몇 번 읽어보셨습니까?
논어는 제가 여기 예전에, 아니, 고등학생 때 친구가 논어 방송을 같이 했어요.
네.
논어 감독 방송을.
<gasps>
맞아, 맞아. 논어 방송 했었구나.
근데, 근데 제가 진행한 건 아니고 전 게스트였고.
와, 이야. 저희가 사실 오늘 논어 전문가.
<laughs> 아니, 전 논어 전문, 아니,
아, 논어 전문가요?
논어 전문가.
전, 거, 전 거기서 성경 전문가로 있었어요, 거기서.
아니, 뭐야.
<laughs> 맨날 논어 얘기하면 성경에 비슷한 이런 얘기가 있다 하면서 막.
논어 전문가 나오셨네. 성경 전문가시, 성경 vs, 아니, <laughs> 예?
뭐 하려고? 아, 그런 거 안 된다니까. 성경 vs 뭐?
아, 성경 vs 논어 하려고 그랬지. 성경이 안 나오지.
성경 vs 쿠란? <laughs>
<laughs>
성경이 좋으세요? 코란이 좋으세요?
저요? 저 성경이요.
음,
왜냐면 코란은 보니까 절이 막 백오십 절 넘어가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어, 그래, 아, 뭔가 적은 걸 좋아하시는구나.
너무 끔찍했고. 그리고 아까 왜 탈무드를, 예, 그리고 왜 아까 탈무드를 배제했냐면 탈무드는 헛소리가 좀 많아요.
예. 어, 헛소리가 많다.
예, 그 막 예를 들어서 막 그런 거예요. 어, 랍비가 뭐야? 뭐, 뭐, 뭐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막
라삐 vs 립갈비. <laughs> 라삐 vs 립갈비 뭐 갈래요?
뭐요? <laughs>
립, 립, 폭립.
네.
립이 아, 저 립갈비죠. 제가 유대교 신자도 아닌데 왜 랍비를 선택하겠습니까?
숫자가 더 많은데?
그러게.
네?
요건 맛으로 선택을 했구나.
아니죠, 아니죠. 글자 수가 아니라 생각해보세요.
음.
그 사람 몸에 있는 딸려있는 개체 수하고 갈비라는 한 부위하고 어떤 수가 더 많다고 생각하세요?
음. 음. 아.
아, 이분도 보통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내가 봤을 때
<laughs>
이런 질문을
이 새끼도
그리고 사실
역, 역질문을 이렇게
이상해. 어, 어.
아 그리고 사실 제가
엠씨의 기질이 있습니다.
방금, 방금 눈에서 우주를 봤어요.
<laughs> 게스트가 아니에요.
<laughs>
<laughs> 말했죠, 제가.
아니,
역시 전문가.
아니라 제가 게다가 유대교 신자도 아닌데
논어 전문가시니까.
논문가?
굳이 <laughs> 너무
어, 논문가시니까. 아, 눈에 우주가 있다니까?
말도 안 돼.
음.
현자세요, 또 이분도. 그 둘이 합방해야겠네. 그 대갈공명이랑
빵.
<laughs> 아, 아갈공명이라니까?
아가 어? 합방해 하셔야겠네. 저희가 나중에 두 분을 모셔놓고 브이에스 싸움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한가를 공명. 와우, 세상에.
예, 물리적인 배틀도 하시고 <laughs> 이제 지식 배틀도 하시고.
아, 지식 배틀은 안 돼. 너무 승패가 분명해.
누가 이길 것 같은데요?
당연히 남 선생님이 이기죠.
어, 백 선생님.
제가요?
음.
그럴 리가요.
왜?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으십니까 또?
왜, 왜.
네?
그 눈에 우주가 사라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사라졌어.
빅뱅인가요?
아, 지금 당황스럽네요. 빅뱅 무조건 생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나 그거나 터져야 생기지.
<laughs> 예, 어쨌든. <laughs> 네. 알겠습니다.
터지셨어요 지금 눈이.
예, 그런가 봐요. 죄송합니다. 예, 시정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 역시, 역시. 왜냐면 저기니까, 관계자니까.
시정 브이에스 시장.
시장이요.
시장?
제 박바입니다. 박바.
에?
그래서 박원순 시장 박바.
아, 뭔 소리야. 나 마켓을 마켓 얘기한 건데.
아, 저, 저 메이어인 줄 알았는데.
아, 왜 그러세요? 아, 근데 해석은 자유이기 때문에.
아,
그지, 그지, 그지.
예, 뭐.
제가 진짜 제가 그 서울시에서 항상 박사모를 자처하고 아니, 아니 박원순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 진짜 좋아했어요.
음.
경선 때도 지지했는데 안 해가지고 그렇고 그랬으면 어쨌든 그랬어요.
예. 그러시, 그러시군요.
경선 브이에스 경상.
경선 브이에스 뭐요?
경상.
경상.
경상이 뭐죠?
경상도요.
경상.
아니, 경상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그 본인 마음입니다.
아, 맞아. 그거 본인. 뭐 경상수지의 경상일 수도 있고.
예.
예.
경상.
어.
이름이 경상일 수도 있어요.
음, 경선 브이에스 경상이요.
예.
전 경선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한 경상은 경전을 올려놓고 있는 책상인데 아무래도 그런
음.
뭐라고요?
경상보다는 <laughs> 그,
와, 경, 경, 경전을 올려놓고 있는 책상이래.
그걸 경상이라고 그래요.
와, 이거 보통 사람이 아니야.
그걸 경상, 그걸 경상이라고 그러는데 경선은 더 재밌잖아요.
뭐야, 아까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니야.
경 아니 이게 경상은 굉장히 그 좀 정적이고 <laughs> 재미.
아까 일부의 사람이 아니야. 누구세요?
상배가 너도 쌈피엔스 할래?
아니, 잠시만. 이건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인데 저기 그 녹음 장비 녹음 장비 물 뱉으시면 좀 곤란해요.
이 새끼 물 뿜고.
<laughs> 진정하시죠. 아니 이게 근데 경선은 조금 더 동적이고 재미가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생수를 마시다가 사례가 들려.
보면은 그 뭐지? 그 보세요. 그 여러분이 그 당시 그 아, 연세가 어떻게 되셨죠?
언제, 언제?
이천이 년도, 이천삼 년도 대선 당시에?
연세라니. 연세라니.
이천이 년도요?
네, 대선 경선 당시에.
이천이 년?
네.
이천이 년 때 우리 초등학생이었지.
아, 그럼 초등학생.
일 학년.
이천이 년 때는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년. 음, 음, 음.
이 학년 아닌가?
일 학년이야.
일 학년.
월드컵 그 있을 때니까.
음.
일 학년 때야.
그러네, 그러네. 일 학년.
어, 그때 보면은 뭐지? 그 해 최고의 방송이 그 노무현 경선이었거든요. 그 경선 그만큼
음.
역시 정, 정, 정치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재밌고 화제성이 충분히 경상은 누가 봐요? 경상을 방송하면.
지금 정치 얘기 나왔는데 바로 이렇게
예, 정치 방송을 해서.
그러니까.
불같이 이렇게 파바바바바박 나오는 거 보니까.
어.
근데 저희는 음, 예, 그러시구나.
네. 예.
이렇게 말을 많이 시키고 싶으면은 좋아하는
네. 예.
정치 하나 하면 되네, 그냥. 음.
음, 이런 거 하나 던져주면 바로 갑자기 지금 말이 한 다섯 배 많아졌어요. 이, 이게 자기가 잘 아는 분야가 저희를 캐치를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저희는 정치 얘기를 최대한 이제 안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전
네, 그죠.
해도 해도 쌈마이하게 갈 거예요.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막 손지창 대 이회창 그런 거 물어보셔도 되고.
그만하라고 정치 이제.
<laughs> 알겠습니다.
정치 안 한다고 이제.
예.
아니, 갑자기 왜 이래? 내가 알던 사람, 저, 저희가 알던 사람이 갑자기 사람이 바뀌었어.
아, 그냥 생각나서. 아, 그러니까 그 쌈마이하게 가신다니까 하실 거면.
뭐 사람이 바뀌었어 갑자기.
그러니까 어.
네.
예, 저 무슨 주제 주제 하나가 나오니까 딱 사람이 딱 바뀌네요.
아, 이게 워낙 여기 분위기가 편안하고 재밌게 하시. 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주제를 이제 계속 찾아나가길 원했던 겁니다.
네.
하나 찾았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아무거나 또 물어봐야죠.
네.
근데 이게 되게 재밌네. 게스트한테 계속 브이에스 시킨 다음에 말하게 한 다음에 그 말에서 단어 찾아서 브이에스 시키고 <laughs> 생각나는 대로.
예. 예.
<laughs> 브레인스토밍이죠.
이게 저희가, 예, 저희가 계획한, 의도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재밌네요.
예.
어때 어때? 상백 씨 어때요?
네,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왜 만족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포맷이 마- 완성돼 가고 있어요 지금.
예.
잠깐만 쉬죠.
<laughs> 왜 왜 왜?
<laughs> 진이 빠져.
음악 하나 뜰 깔고 갈까요?
아, 음악?
그러면 어.
음악 깔 수 있는 게 있나요, 지금?
아니, 깔, 깔 수 있어요.
예.
아니 아니 관계자한테 여쭤보죠. 관계자님.
어, 관계자님.
음.
네.
저작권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죠?
저작권료 삼십 초 이내로 끊으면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러면 이십구 초만 듣죠.
네.
<laughs> 그럼 유튜브에서 음원 하나 찾을게요. 프리로.
음.
아, 후리로.
프리?
어, 후리로.
<laughs> 뭐 여쭤보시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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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지금 헤드폰이 잘 어울리시네요.
예.
역시 병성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네. <laughs>
헤드폰이 좋으세요? 이어폰이 좋으세요?
저요?
예.
어, 전 이어폰이요.
왜?
집에서 헤드폰을 쓴 적이 없어요.
왜?
예? 집에서 딱 헤드폰을 쓴 기억, 쓴 그 일도 없고 해서, 예, 이어폰을 더 많이 써서, 예, 제게 충성을 바치는 친구에게는 합당한 대가를 내려줘야 한다고 생각해서.
아, 이게 그냥 없, 없었구나. 어, 이어폰이 더 좋으시구나. 충성을 바쳤어요, 이어폰이.
<laughs> 네, 그, <laughs>
확실히 정상이 아니시네요.
내가 내가 찾았어.
아니, 여기
난 각 나왔어 지금.
음.
이어폰
지금 합리주의자고 경험주의자고 성서주의자고 어 굉장히 이제 깨시민.
예. 예. 정치를, 정치를 좋아하고, 논어를 좋아하고, 성경을 좋아하고.
논어도 좋아하고, 음 그러니까 동서양 합작.
종합하면 굉장히, 굉장히 괴상한 게 나오는데.
아니 아니 깨시민이라니까. 우리는 소시민이잖아요.
저도 소시민인걸요?
전 잠자고 있습니다. 잠시민이에요.
<laughs> 잠시.
큰일 났다. 빨리 쉬어야겠다. 음악 하나 듣고 올게요.
예, 힘듭니다.
네, 음악 하나 좀 센스 있는 걸로 하나 듣겠습니다.
이십구 초?
아니야, 이거는 후리예요.
후리 후리.
어, 후리로 갈게요.
네. 어, <laughs> 잠깐 저희가 어, 쉬는 의미로 신나는 음악을 하나 틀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어, 시간을 보니까 여기서 커트를 하고 삼 부로 계속 이어나가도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먼저 <laughs> 음악 듣고 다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엔딩 음악이었어요, 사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끊고 삼 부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혼자, 아, 마이크 켰네요.
네. 예, 같이 해야지, 인사는.
음. 자, 그러면은 <laughs> 지금까지, 아, 어차피 삼 부로 찾아뵐 건데.
예. 그지?
예, 샘씨였고
박엠씨였습니다.
남상백입니다.
음, 우리 남 선생님 미쳤어.
삼 부로, <laughs> 삼 부에서 더 사이코스러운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음.